안녕하십니까, 하석용입니다. 채널 24K. 오늘은 책을 읽는 시간. 지난 시간에 칸트를 정리했었는데요. 그 후속으로 칸트에 대한 제2강이 됩니다. 지난 시간에는 칸트가 쭉 주장을 펼쳐온 이야기, 물론 칸트가 평생에 걸쳐서 한 저술이나 그 강의 내용 중에서 부분적인 것으로 마이클 샌델이 추출해낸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했습니다만, 오늘은 그 칸트의 이야기들에 반해서 거기에 대해서 제기되는 여러 가지 이제 의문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동서양의 철학을 전부 나열하고 보면은 칸트에 대한 이야기에 대한 반론이나 의문이 뭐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만은, 우선 이제 이 교재에서 샌델이 네 가지 정도의 의문을 이제 제시를 했는데, 앞에 한 의문 1과 의문 2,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책만 읽으셔도 될 정도라고 이제 보이고요. 의문 3, 이거에 관한 이야기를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의문 3의 내용이 뭐냐 하면, 과연 그럼 다 같이 누구나 동일한 하나의 자유의지나 도덕법을 가지게 되는 것일까 하는 의문입니다. 만일 자율에 의한 정언명령이 각자마다 다 다를 수가 있다고 한다면 그런 이성을 가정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저마다 지가 좋아서 그렇겠다고 생각하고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것이 나의 이성이야, 나의 이성에 관한 명령이야 라고 다 다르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된다면 이런 기준을 만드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실 이러한 의문은 상당히 이유가 있는 질문이지요. 그런데 이제 샌델은 이제 칸트의 입장에서 변명을 합니다. 뭐라고 그러죠? 그렇지 않다. 순수 이성이라는 것은 질문하고 질문하고 계속해서 더 이상의 의문이 없을 정도의 지점에 이르는 절대적인 이성적 조건 같은 것이 있을 수 있고, 그것을 이제 쉽게 얘기해서 다른 말로 하면 누구나 부정할 수 없는 진리라는 말을 하는 거겠죠. 그런 절대적인 이성을 전제로 해서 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칸트 얘기는 그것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다른 자유의지를 가질 수 있고 누구나 다 다른 이성에 의한 정언명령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잘못이다, 이렇게 이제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거는 어디까지나 칸트의 편을 들어서 하는 얘기고, 동양 철학의 입장에서 한번 이 칸트의 이야기를 다시 조명을 해본다면, 사실 칸트의 이성론 같은 것은 대단히 맹자의 성선설하고 상당히 많이 닮아 있습니다. 맹자의 성선설은 인간은 본시 타고나기를 착한 마음으로 타고났는데 살다가 보니까 이것저것 이제 상황에 따라서 감정이 뒤섞이기도 하고 이런 변화가 생겨나서 악한 사람이 되기도 하고 이런 후천적 현상들이 일어나는 거다. 따라서 인간은 교육을 잘 시키면 다시 본 바탕인 착한 사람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인간에게 교육이 필요하다, 중요하다. 이게 이제 맹자의 성선설의 요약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과연 가장 착한 상태라는 게 뭐냐? 사실 맹자가 한 얘기 중에서 중요한 게 이제 사단칠정론 아니겠습니까? 인간에게는 누구도 부인 못하는 이제 네 가지의 정서가 우선 있죠. 인간이 이성적으로 행동하게 되는 네 가지 기준. 뭡니까? 인의, 예, 지라는 거죠. 인간에게 본성적으로 누구에게나 있는 이 네 가지의 특성, 이것에 관해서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게 칸트가 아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성적 절대 기준 같은 것으로 얘기하는 정직이라는 개념하고 그러면 그게 맞아떨어지느냐? 꼭 그렇지는 않지요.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각자마다 가지고 있는 일평생을 살면서 가지고 있는 나는 이것만은 양보할 수 없는 나의 가치야 라고 하는 것이 70억 인구 또는 그 이전에 엄청나게 많이 살다가 간 인구, 앞으로 올 인구들에게 영원히 절대적으로 옳은 그런 이성적 기준이 있겠느냐, 통일되는. 사실 그거에 대해서 이제 현대 철학자들은 거의 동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칸트가 강조해서 얘기하는 정직이라는 기준, 인간은 전부 그럼 절대적으로 정직해야 하느냐? 이 뒤에 이제 거짓말에 관해서 얘기하면서 다시 검토하겠습니다만 아마도 그렇지 않다. 이런 것들이 이제 분명히 아직까지 해명되지 못하고 있는 것이고 논란의 거리로 남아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아마도 칸트의 이런 견해는 한 부분으로서 그런 시각으로서 존중받을 수 있지만 절대적이라고 말하기는 곤란한 것이 사실 아닐까 싶습니다. 의문사와 관련한 얘기인데요. 도덕이라는 것, 이성이 도달하는 최종적 상태로서 누구나 동의하는 최종적 상태로서 도덕이라는 것은 과연 권력이라든지 현실적 이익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절대로 왜곡될 수가 없는 것이냐? 그러지 않을 것이냐 하는 겁니다. 또는 지금 자연과학이 계속 발달하면서 인간의 의지라는 것, 인간의 지식이라는 것, 감정이라는 것, 뇌 구조에서 어떻게 형성돼 나오는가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규명이 되고 있는데, 이런 과학적 발전에 의해서 인간의 그러한 이성이라고 하는 어떤 별개의 주어진 조건이나 이런 것들은 실제 하는 게 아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피지컬한 상태에서 만들어지는 하나의 산물 같은 거다. 만일 이렇게 결정이 된다면 그러면 그때 가서 칸트의 이런 얘기는 어떤 의미를 갖게 될 거냐. 여기에 대한 의문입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인간이 세상을 바라보고 우주를 바라보는 시각에는 유물론적 시각이 상당히 많이 넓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물질적 현상일 뿐이다. 인간이 보이는 이런 생태적인 현상, 지적인 현상 모두도 사실은 인간이 만들어져 있는 물질적 요소들의 작용에 의해서 산물로서 만들어지는 것이다. 뭐 이런 시각들이 있을 수가 있지요. 이것들을 하고 과연 정합성을 가질 수 있겠느냐, 칸트의 이런 이야기가. 그거는 쉽지 않을 겁니다. 분명히 충돌이 계속 있겠죠. 그리고 이제 자연과학 쪽에서 DNA를 연구하는 쪽에서 나오고 있는 이야기들, 모든 것은 DNA에 쓰여 있다라고 하는 이제 찰스 도킨스 같은 사람들의 입장, 이런 자연과학자들의 입장하고도 충돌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즘 이제 컴퓨터 시스템이 날이 갈수록 발달하면서 집단지성의 문제, 컴퓨터상에서 지금 뭐 위키피디아 뭐 이런 쪽에서 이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만은 인간이 경험하는 모든 지식 자료들을 전부 이제 종합하게 되다 보면 그 속에서 이제 집단지성이라는 게 생겨나는데, 이 집단지성이 가지는 형태가 꼭 하나의 가치만을 지향하느냐? 아마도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과연 어떤 것이 인간이 최종적으로 버릴 수 없는 마지막 진리라는 것인지 인간은 집단지성 속에서 아직 발견해내고 있는 것 같지 않고 오히려 더 많은 방황을 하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더욱이 이제 앞으로 AI가 점점 발전하고 AI에 대한 딥러닝이 발달하면서 AI가 스스로 정체성을 인식하게 되는 그러한 시대가 올 것이다라는 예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과연 그러면 AI에게도 이성이라는 게 존재할 수 있겠느냐? AI의 자아를 형성하는 이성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이겠느냐? 그것은 인간의 것과 같은 것이겠느냐? 참 복잡한 이야기가 되겠죠. 지금까지 인간들은 인간만이 지성적이고 이성적이다. 칸트는 특히 그렇게 생각을 해왔고 그것이 인간을 존엄하게 만드는 근본 요인이라고 얘기했는데, 우리가 요새 생물학을 이제 점점 더 깊이 있게 연구하다가 보니까 아, 그렇지 않더라. 많은 동물들에게서 지적인 행위가 발견된다라는 거죠. 서로 간의 소통 행위도 발견이 되고, 이런 상태에서 과연 자기 자아를, 각 생명체가 자기 자아를 유지시키는 최종적 정체성이 동일할 수 있겠느냐? 거기에는 지금 상당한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18세기의 철학자가 한 이야기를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진리다라고 지금 21세기에 와서 받아들이기는 곤란한 게 사실입니다. 또 하나 이제 이 칸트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시각이 많은데요. 칸트는 섹스나 거짓말 같은 것에 대해서 굉장히 독특한 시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유로운 성관계에 반대하는 칸트의 견해 부분에 이제 나오는 얘기인데, 남자가 여자에게 끌리는 이유는 상대가 인간이기 때문이 아니라 여자이기 때문이다. 놀랍죠? 여자가 인간이라는 사실은 남자의 관점 밖이다. 단지 여자라는 성별만이 남자가 느끼는 욕구의 대상이다. 이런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칸트의 이성이 도달한 최종적인 여성에 대한 인식이냐. 물론 칸트는 많은 남자들이 현실적으로 그러고 있다. 그래서 그렇게만 가서는 안 된다. 그런 인식으로만 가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를 강변하기 위해서 이런 얘기를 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오늘날에 와서 우리는 남녀 간의 성관계를 이렇게 인식하는가? 물론 본능적으로 남자라는 인간이 동물이 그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문화적 관점에 따라서 그 인식은 굉장히 많은 차이를 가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말하자면 지금은 homosexuality가 혼인의 조건이 되기도 합니다. 동성애며 동성 간의 결혼이 인정되는 시대에 와 있지요. 그죠? 프리 섹스라든지 또는 각자 혼자서만 살아가는 인생들, 이런 인생들이 보편화하는 것 같은 현상을 보이고 있는 이런 시점에서 과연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최종적 관점을 가질 수가 있겠느냐? 모든 인류가 동의하는 그거는 아닌 거 아닌가 싶습니다. 요즘에 얘기하는 페미니즘 같은 이야기들, 그것만 하더라도 18세기서부터 시작한 산업혁명 당시에 여성들의 노동력 착취에서부터 생기기 시작한 여성에 대한 휴머니즘적 시각의 도입, 그 다음에 인권에 대한 문제를 다루면서 생겨난 정치적 평등에 관한 문제, 이런 단계를 거치면서 오늘날에 와서 이야기되는 여성 해방의 논리는 그 한계에만 머물고 있지 않죠.
그래서 이러한 얘기는 굉장히 많은 논란거리를 가지고 있는 것이고 칸트의 시대에만 머무르는 시각으로 오늘을 평가하기 곤란하다라는 지적을 피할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칸트는 이제 거짓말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인데요. 이 책에 나와 있습니다. 자기 친구가 강도에게 쫓기는 상황으로 다급하게 왔어요. 그래갖고 이제 나 야 어디로 갔다고 가르쳐 주지 마. 그런데 강도가 칼을 들고 칸트 앞에 왔습니다. 너 친구 봤어? 못 봤어? 이럴 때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 야, 이게 우리 상식에 닿는 얘기냐 하는 겁니다. 칸트는 현실적으로 이런 삶도 살았습니다. 칸트가 살면서 이 기독교, 당시의 기독교에 대한 비판을 강하게 하니까 칸트가 살던 나라의 왕이 와서, 프로이센의 왕이죠. 왕이 와서 너 앞으로 그런 얘기 계속하면 안 된다. 내 영역 안에서 그런 글도 쓰지 말고 그런 강연하지 마라. 칸트가 알겠습니다. 복속을 해요? 근데 마음속으로는 사실 진실로 복속한 게 아니죠. 근데 거짓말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피해가기 위해서 왕께서 살아계신 동안에 왕의 통치가 지배하는 영역 내에서 그런 강연이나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합니다. 그러고서 쾌재를 불렀어요. 몰랐지? 칸트는 이 왕이 중병에 걸려있고 얼마 못 산다는 걸 알고 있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2년 만에 왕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자유롭게 또다시 그 기독교 비판을 할 수 있게 됐죠. 와, 이게 그러면 칸트가 거짓말을 한 거냐 아니냐. 자기는 거짓말을 하지 않기 위해서 피해갈 수 있는 이야기를 했다. 그가 죽은 뒤에는 해도 되니까. 그리고 그의 영역 밖으로 나가는 나의 책에 이런 거는 실려도 되니까. 상대방이 속을 것을 알고 내 이야기에 속을 것을 알고 하는 그 거짓말은 거짓말이 아닙니까? 이런 억지스러운 부분들이 사실 있다. 그게 어떻게 거짓말이 아닙니까? 실제로 인간사에서 누구도 거짓말을 절대 하지 않아야 한다면 외교관계 같은 게 성립하겠습니까? 김정은이하고 트럼프하고 마주 앉아가지고 서로 속에 있는 말 다 하기로 하면은 그게 외교관계 되겠습니까? 정치하는 사람들끼리 모여 앉아서 서로 속에 있는 말, 욕하고 싶은 말 뭐 이거 다 쏟아낸다면 되겠습니까?
심지어는 부부지간이라고 하더라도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살기, 속에 있는 말 절대로 숨기고 거짓말하면 안 되기로 한다면 부부관계 성립하겠습니까? 친구관계 성립하겠습니까? 그건 아니죠. 좀 너무 절대 가치라는 걸 추구하다가 보면 이와 같은 무리를 할 수가 있다. 학자들이 흔히 범하는 오류죠. 그런 절대적 가치, 그럼 그 하나만이 있다고 치고 그 절대적 가치 하나에 의해서만 인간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모든 인간이 다? 이 다양한 문화와 다양한 재미와 인간의 세상이라고 하는 아름다움을 그런 절대적 가치 하나에 의지해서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까? 그거는 아니지요. 이와 같이 칸트의 이야기에도 상당히 많은 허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칸트가 또 그 민주사회, 오늘의 민주사회를 형성하는데 그들의 합의적인 의견을 끌어내는데 기여한 얘기를 한 것도 또 있지요. 말하자면 이제 칸트의 사회계약론이라는 건데, 계몽주의 시대의 학자들의 사회계약론은 사실상의 사회계약론이라는 것을 입증하는 데 중심을 두었었는데, 칸트는 거기에 대해서 과감히 반기를 듭니다. 상상의 계약이지 사회계약이라는 것은 실질적인 계약일 수 없지 않냐. 물론 실질적인 계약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헌법이라는 걸 만들고 투표에 의해서 실제 거기에 동의해서 하면 실질적인 계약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고 주장했지만, 그러나 이제 칸트는 어디까지나 그 사회적인 계약은 상상에 의한 계약일 뿐이다. 결국 집단적 동의가 존재한다는 상상에 의한 계약, 그것이 공공법을 만들어내는 정당성의 기초가 된다. 이런 식의 이제 논지를 펴면서 오늘날에 이르러서 이제 우리가 공공적 합의라고 하는 것을 해야 된다라는 논리의 기초를 제공하기도 했죠. 이러한 이제 허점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철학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칸트의 이야기는 비단 여기에만 끝나는 칸트의 세계는 그런 세계는 아닙니다. 무슨 인식론에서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영역의 철학적 저술들을 남겼고 사고를 남겼는데, 이 책에서 샌델이 하는 필요로 해서 발췌한 부분만을 얘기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했으니까 이게 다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 다양한 문제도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아셔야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런데도 불구하고 칸트의 철학이 오늘에도 의미를 갖는 이유는 뭐냐?
몇 가지로 요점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정의론에 있어서 칸트 철학이 가지는 의미. 우선 칸트는 공리주의, 그 이전에 있었던 제레미 벤담 같은 사람들의 공리주의의 허점을 냉정하게 비판함으로써 새로운 시각을 여는 데 도움을 줬다라는 것. 두 번째, 공리주의의 뒤를 이어서 등장한 자유론. 자유론에 대해서 자유론이라는 논리체계가 성장하는 기초를 제공을 해줬다. 거기에 기여했다라는 공로가 있다. 말하자면 이제 이 칸트 뒤에 등장하게 되는 존 스튜어트 밀 같은 사람들의 자유론, 이것을 형성하는 데 상당한 도움을 줬다라는 거죠. 사실 칸트가 한 얘기를 밀이 그대로 인용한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나더러 타인의 기준에 맞춰서 행복하라고 강요할 수는 없다. 타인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 한 저마다 적절하다고 생각하는 방식으로 행복을 추구할 수 있기 때문이다. 요 뒤에 나오는 타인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 한 저마다 적절하다고 생각하는 방식으로 행복을 추구할 수 있기 때문이다라는 말. 요 말은 미래에 이르러서도 거의 그대로 인용이 되고 오늘까지도 자유를 정의하는 용어로서 많이 인용되고 있는 문구입니다. 그리고 칸트의 철학의 최고의 가치라고 할 수 있는 건 인간의 존엄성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접근하려고 하는, 인간은 왜 존엄한가? 인간이 사회적으로 서로 사회를 만들고 형성하고 살려면 서로의 존엄성을 인정하지 않고서는 사회가 만들어지질 않을 텐데 왜 인간은 존엄한가? 이 문제를 논리적으로 증명하려고 하는 논리적 시도를 처음으로 했고 거기에 기초를 제공했다라는 데에 거기에 가장 큰 칸트 철학의 의미가 있다고 할 것입니다. 인간은 존엄한데 왜 존엄하냐? 인간은 이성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존엄하다. 인간의 이성을 기초로 해서 모든 도덕적 기준을 세우고 행위규범을 세우는 것, 그것이 바로 정의에 이르는 길이다. 인간 사회가 정의로워지는 방법이다. 라는 하나의 이정표를 제시했다는 데에 칸트 철학의 의미가 있다고 할 것입니다. 물론 이제 이 정의란 무엇인가 이 독회가 전부 끝나고 나면 이 책에 대한 전반적인 이제 총론을 하게 될 것이고, 동양 철학과의 비교를 하면서 장단점을 분석하게 될 때 다시 이제 일부 얘기하게 될 것입니다만은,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제 칸트라고 하는 칸트가 보여줬던 정의론에서의 입장, 이 한 고개를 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기에 이어서 제이 롤즈의 공정이라고 하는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